저는 이 모임에 <clears throat> 제일 늦게 참석한 사람 중에 하나인데 제일 먼저 의견을 얘기하라 하니까 조금 두렵습니다. 어, 저는 경성대학에 한 삼십이 년 봉직하고 지금은 저 명예교수로 있습니다. 그 이제 저는 그 대학에 있을 때 통일문제연구소도 만들고, 어, 대학에 가기 전에는 통일원에 또 있고 해서 남북 문제에는 관심이 늘 있어 왔습니다. 저는 뭐 학교만 쭉 오래 있었는데 작금의 상황이, 어, 야, 이거 이러다가 적화 통일이 될지도 모르겠다. 저 사람들의 정체가 뭐냐 해석이고 의도하는 게 참 겁나고 두려웠어요. 그래서 저는 야, 이대로 있을 수는 없겠다 이런 생각에서, 어, 오늘 여기 <clears throat> 참석했습니다만 제일 좋기로야, 어, 정당이나 기존 정당이나 정-, 제도권에서 잘 해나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근데 이 사람들 하는 거 보면 참 믿음이 안 가고, 그 결국은 이런 시민운동이나 국민운동이란 거는 마지막 수단 아니겠습니까? 저가 잘하면 뭐하라고 우리가 생업에도 바쁜데 자기들이 그 소임을 못하고 나라가 백척간두에 서니까 할 수 없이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? 저 자신도 마찬가지고 저도 방황을 많이 했습니다. 안철수도 따라다니고 누구도 따라다니고 철수가 또 뭐 저쪽에 붙을 때는 그것도 따라가 자도 붙었다가 엉망진창으로. 그러니까 그렇게 된 데는 뭐 확실한 뚜렷한 뭐가 없다는 거죠. 그래서 방황 끝에 오늘 이, 여기까지 이래 왔습니다. 그 지금은 결국 우리 시민단체, 시민운동, 국민의 힘 이것밖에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. 저는 뭐 부끄럽습니다만은 나이는 좀 있지만은 열심히 살자는 소신 때문에 지난 사 일오 총선에도 원서를 한번 냈습니다. 이런 건 뭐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공천 심사라는 걸 받았습니다. 그래서 김형모 위원장한테 제가 그 자리에서 그런 말을 했어요. 내가 듣기로 당신이 국민 경선을 해나가겠다 하는데 정말 반가운 소리다. 우리가 진짜 염원하는 거다. 이제까지 너무 잘못됐지 않느냐. 너무 멋대로 하고 힘 있는 놈들끼리 마음대로 하고 돈 갖다 주고 하고 권력 나눠 먹게 하고 이거 좀 제발 이제 하지 말고 정말 주민이 뽑는 이 말하는 시민검증단 뭐 이런 식의 어떤 그걸 해달라 했더니 이 양반이 그 며칠 앉아 있는데, 아, 그래 하겠다. 어. 주민 경선하겠다. 우리가 결정 안 한다. 그 약속 지켜주세요 했더니, 아, 안심하고 가세요 이러더니 며칠 있다 또 보니까 저거 마음대로 지명해가지고 내라. 우리는 왜 그랬는지도 모릅니다. 그거는 여야당이 다 마찬가지입니다. 내가 격 둘러보고 살아본 바 그 사람들 다 똑같아요. 그래서 결국은 이런 모임과 우리 선생님들이 하시는 이 운동이 정말 절실한 거다. 저는 체험을 해봤기 때문에, 많은 실패를 해봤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필요한 일인가 하는 걸 뭐 새삼 느끼게 되고, 더구나 현실적으로 지금 권력이나 정권이 가고 있는 게 너무 불안하고, 또 제가 아는 북한에 대한 감이나 소신은 철두철미합니다. 이건 아니거든요. 북한이 저런 때, 저렇게 접근해야 될 때가 아닙니다. 그래서 제가 너무 길어졌습니다. 어, 야간 이 운동에 저도 참 그 밑거름이 돼 보고 싶습니다. 그래 하고, 근데 이제 안타까운 거는 우리 저 나 목사님이나 최태열 총, 총장님이 지난번에 처음 제가 접하기로 어 여기 뭡니까 이 저 검증단 이야기를 하길래 그때는 저 선거 전이고 해서 야 이거 뭐가 희망이 있다, 이거 어떻게 할 건가 굉장히 관심을 가졌는데 용두사미가 되어버렸어요. 그래서 그게 되게 어려울 거다. 왜 어려우냐? 제도권에 있는 정치 권력을 가진 자들이 허용하겠습니까? 자기들 이권이 있는데. 이래서 이건 너무나 좋은 뜻이고 이게 돼야만이 한국, 뭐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 정치개혁이 이루어질 수 있는 건데, 정말 민주화가, 민주주의, 선거의 민주주의가 이루어질 수 있는 건데 이 썩어 빠진 놈들이 여전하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저 참 이 화두는 잘 꺼냈는데 이거 어떻게 실현할 거냐, 나도 없이 궁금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허용 뭐 무슨 아주 안 되게 허사가 돼버린 걸 보고 참 마음이 아팠어요. 지금도 제 관심은 뭐 앞으로 시, 시장상 가는데 물론 중요합니다. 근데 그 원고도 제가 우리 저 최태열 총장님한테 제출했습니다. 그 부산시장 뭐 할 이야기 많죠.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제 생각은 우리가 뭐를 어떻게 할 건가? 이 잘못된 현재 이 제도권 정당 놈들을 어떻게 정신 차리게 할 거냐? 우리 시민들의 힘이 어떤 거냐?
이게 제일 중요하고 이거는 계속 해나가야 되겠죠. 시장 이거는 막 일시적인 거고 그중에 한 결과물에 불과한 거고, 이래서 저는 앞으로 우리가 정말 이걸 깊이 고민해야 되겠다, 또 헌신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고, 그리고 그 대안으로 제가 얼른 보니까 당원가입 운동 같은 이런 거를 얘기하셨는데, 이런 거는 잘 발전시키면, 어, 실효가 있지 않겠느냐. 결국은 저 기존 정당들이 당원이 바탕인데 지금 완전히 무시하고 저 마음대로 하거든요. 어? 공관위원, 공관위원장, 뭐, 뭐, 무슨 뭐, 참 답답하게 이거를 어떻게 좀 발전시키는 구체적 방안을 앞으로 우리가 더 연구해야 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제가 너무 이런 저 이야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시장상에 대한 본론은 막 나중에 문건으로 어, 대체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마 여기 연사대를 중간으로 놓는 게 좀 나을까요? 괜찮습니까?